안녕하십니까. 십 분 건강의 지지입니다. 어, 오늘도 춥죠? 기온이 아침에는 이제, 어, 십 도 초반대로 떨어졌는데요. 아침에 일어나기가 좀 버거울 정도입니다. 음, 다들 보일러는 켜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어제는 조금 따뜻한 것 같아서 보일러를 약-, 저는 아직 미루고 있는데, 어, 조만간에 켜야 될 것 같기도 하네요. 자, 십 분 건강 운동. 이렇게 추운 날에도 몸에 활력소를 넣기 위해서는 꼭 운동이 필요하죠. 십 분 건강 운동, 몸풀기 운동, 다리 운동부터 준비를 해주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운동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 운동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몸풀기 운동은 모두 마쳤고요. 이어질 운동, 윗몸 일으키기 이백삼십 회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자리 잡고 준비해 주세요. 준비, 시작.
윗몸 일으키기 이백삼십 회 모두 마쳤고요. 이어질 운동 팔굽혀펴기 삼십 회씩 총 이 회 나누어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자리 잡고 준비해 주세요. 준비, 시작! 십 초간 쉬었다가 반대쪽 삼십 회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숨고르기 운동 시작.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 일 십 분 건강운동 모두 마쳤고요. 오늘도 활기찬 하루 보내시고 내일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